이번아.
네.
파이팅 한 번 해주라.
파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이래서 와이 미쳤어?
Easy go.
아, 나 그루트다. 어, 나왔다, 나왔다.
아,
아, 반갑다, 반갑다.
그루트래, 씨.
1번네.
예,
오케이, 오케이. 2번네.
네.
아, 오케이. 2번 오늘 하루, 오늘 내일 할 것 같은데. 3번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목소리 다 기억했어.
오카이, 오카이.
혹시 이거 3창 가도 됩니까?
아니야.
아유, 아유.
여기.
예.
아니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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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래요.
삼창. 삼창 가까이.
3창 못 가는데 Y자로 가나?
와이, 와이. <laughs>
저, 씨발.
삼창 총.
사고방식 좆되는데, 저.
아니, 총을 안 줘요, 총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2번하고 말 왜 그렇게 해?
거실에 아버지께서 주무시고 계십니다.
아, 오케이.
아니, 세상에.
오케이. 10인정. 아, 그런 거 미리미리 말해, 임마.
세상에 빡세네.
아버지 안 계시게 브리핑해.
알겠어요.
너도 해야지. 너도 하자.
아, 개웃기네.
이번아.
네.
파이팅 한 번 해주라.
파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이래서 와이 미쳤어?
개꿀잼, 개꿀잼.
잘해보입시다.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조라자만 나가지 맙시다.
오케이, 오케이. 어, 좆됐다. 바로 2층? 서로 뛰어간다.
아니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요.
또 어딨어?
3창, 3창.
몰라, 이렇게.
에이, 누구 키보드에 키보드 부사푼다.
죄송해요.
난 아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번에 니는 뭐든지 다 용서.
<laughs> 오케이. 아니, 부모님 아버님 주무신다면서 키보드 그렇게 꺼도 되나?
니들 하고 싶은 거 다 해.
키보드가
아이, 마.
기계식이에요.
오케이.
이번한테 뭐라 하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요.
이번은 뭐든지 다 돼. 에이, why?
근데 소리 많은데?
이 창에서 소리 나는데?
2층 올라가야 돼.
친구들. 디지몬 친구들.
에이.
우리 와이프 먹을까?
뒤집어지고 웃기지 마.
아. 디지몬 친구들. Let's go, let's 왜 이래 좋아, 이거. 놀았어. 게이야.
웃으면 안 돼요. 아버지 깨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버지 깨면 안 돼. 효도해야 돼.
오케이.
이번 몇 살이야? 이번 몇 살이냐고. 몇 살이야, 씨발로마.
잠시만.
씨발로마 몇 살이냐고. 뭐라고? 닌 여자라고? 여자하면 좆되는데, 뭐, 나를 누가 칠게?
저 24살이요.
아, 24살, 효덜 나이네.
네, 24살. 네.
오케이, 오케이. 야, 부태 우리밖에 없나?
왜 없지?
근데 부태 Y자 내린 애는 못 봤거든?
그럴 리가.
Y자 내린 애 빼고는. 3창에 내리고.
둘 닦아. 저희 몇 명 닦았어요?
한 명.
나 6명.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일단 저긴 구라고.
아, 씨발로마.
저 5명.
믿어줘, 임마. 믿어줘라고, 팀원인데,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제 잘 외곽 한번 클리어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우리 그래, 4번 좋네. 예? 4번 내잖아, 씨발. 야, 우리 여기 먹고, 아직 3창이 있다. 3창이 있거든. 여기 먹고 3창 친구들, 어서오세요. 한번 하려 할래?
오카이, 오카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카고팔 남아요?
가요.
빨리 와. 카고팔이 문제가 아니야.
카고팔 남아요.
카고팔 나중에 먹으면 돼.
가고 있어.
빨리 와. 빨리 와. 드리블 새끼가.
스크스 주세요, 스크스.
그냥 빙만,
아, 조용히 해. 스크스 필요 없어, 지금.
아, 스크스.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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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빙만 제발.
있다. 아, 조용히, 조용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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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 건물, 4번 핑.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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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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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 여기. 나 쥐 죽어듯이 있어.
가고
씨발, 이거 내 암 ESP다, 이거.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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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카고팔 몇 팔 뒤진다. 빨리 오라고. 저번 시
Y자에서 짤 거예요. Y자에서 짤 거예요. Y자에서 짤 거예요.
이번에 아버지 깨운다. 빨리 와라.
가고 있어요.
오케이.
미안해요.
말소리 존나 난다, 이거. 일단 2번아 조심해. 있다고, 있다고, 앞에.
왼쪽, 왼쪽, 왼쪽. 이번님 바로 앞에 집 쪽에 붙었어요. 옥상 하나 올라갔다.
2번 혹시 눌러서 말아야 돼.
앞에, 4번님 앞에 1층 집 떨어졌다. 아, 씨발. 오른쪽에서 쏘네.
아, 얘네 빨리 붙었네.
아, 이걸 못 잡았네.
아, 예, 지금부터 잡아가면 돼. 천천히 해. 야, 2창 앞에 콜브리크
2창이 두 팀인데, 두 팀.
4번 핑에 있다, 4번 핑.
오케이, 12 털러 가야겠다.
야, 존나 용감한데? 그냥 그가 뛰네.
미치셨나? 야, 2번아, 이거, 씨.
창 안에.
형이 또 구해주러 가야 되잖아, 이거.
아니다, 괜찮아요.
하나 붙었어요? 오른쪽, 1번님 오른쪽.
괜찮아요. 저 살 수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새끼 여기 또 처마았네, 이거. 씨발, 학창시절 생각나게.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 올라와.
2번아, 이 눌러서 말하기 좀 해라, 씨발. 존나 시끄럽다. 아, 새끼.
음료수 필요한데.
야, 2번아, 일로와. 자, 먹어.
창 안에 하나?
여기 계단에 있어.
잘,
맞다, 야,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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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에 있어요, 계단에.
하나 기절.
1번님, 하나, 둘, 셋, 고고고고고고. 아니,
계단, 계단, 계단.
하나, 하나, 둘, 셋, 고고, 씨발. 초등학생이네. 미친 새끼야.
1층에 있는데? 1층에 있는데?
기절. 미친 반소.
아니, 님들 4번 핑이 있어요, 4번 핑이.
아, 3번님. 3번 핑.
끝나고 올라와, 이거. 야, 님들아, 님들아.
네.
예.
예, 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 총 다 가져가, 나 꺼야 돼.
왜요?
어, 야, 이 씨발.
카고팔 있어요, 카고팔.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1번.
나, 먹어.
1번아, 이거 이러면. 1번아.
저거 핵이야.
천천히 뒤로, 뒤로.
저거 핵이야.
뒤로, 뒤로. 맞아.
저거 이상해.
핵이네. 저 이상해.
핵이야?
진짜 이상한데.
다 죽으면 핵이야.
영상 9111?
아, 뭐해. 서.
나 지금 밖에 없어.
진짜 이상한데. 대가리만 까던데.
영상 9111, 오케이. 저 새끼 내가 잡을게.
일단 피는 개피거든요, 지금 당장. 회복하긴 했을 텐데.
영상 컷. 핵 컷. 따라해, 핵 컷.
컷?
핵컷.
그래. 핵 별로 없네. 어, 나이스, 사랑해.
카고팔 다 있어. 카고팔 다 있다.
에? 저기 있다고요?
어.
카고팔 다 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카고팔 나이스.
야, 2번은 이거, 아, M4 쏜게 나면 안 돼.
여기
개쓰레기야.
카고팔 남고.
짱다.
아, 나 스그 쓸게. 전부 다 카고팔 아니야? DMR 하면 있어야 돼.
저 M이네.
오케이. DMR 하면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제가 뒷면말 같은 SR입니다.
DMR 같은 SR이라고?
네.
어떻게 하면 그게 되지?
정신병자야?
<laughs>
돌았어?
죄송해요.
새끼, 말장난 한, 다친다.
네.
4번 핑 받는다, 실시. 2번 피카츄 앞으로!
앞으로 가.
이건 군필이다.
이번 군대 어디 갔다 왔어?
저, 의견 나왔습니다.
야, 이 씨발 새끼 소풍 갔다 왔는데 미친 새끼. 돌았나, 이게. <laughs> 사모님.
네.
몇 살이십니까?
저요, 23이요.
아, 씨발, 더 어리네. 저 목소리 30대인 줄 알았는데, 씨발, 겁먹었네. 씨발 새끼들.
아니, 30대 너무하네.
에. 근데 군대 갔다 왔습니까?
근데요. 저요, 수방사요.
아, 수방사.
왜 저분한테 소풍 간다 말하네요?
저는 견학 갔다 왔는데. 씨발. 소풍까지는 아니고. 수방사 알지. 와 이래 좋아해. 나 연막만 4개야. 뭐야, 이거.
전 수류탄만 4개
오케이, 오케이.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씨. 울지마, 울지마. 야, 이거 외곽에서 오는 거 닦고 들어가자. 우리를 위해서 파밍해서 오는 건데. 총소리 났는데, 어디고? 뭐야, 그까지 갔어? 아, 씨발, 놀렸다고 이제 버리고 가네, 씨.
봐드릴게, 봐드릴게.
오케이, 오케이. 달려라.
어디서 던졌지?
지들끼리, 근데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 지금.
아, 저기 문 던졌다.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
160방향 긴지 말것 같아.
능선 먹으면 다음 자기장 탄 먹고 못 내려가더라. 능선 먹으면 좆될 뻔했다.
정답이네. 아.
앞으로, 앞으로. 돌 앞으로!
열격 앞으로!
가라 피카츄.
알아, 내가 피까지 미친 새끼가. 장유유서 이거는. 야, 연막 5개. 너이스 먹고 미친 새끼.
저 연막 좀요.
아, 2번.
오른쪽 사람, 오른쪽 사람 125.
짜자잔.
집에서 올라오는 방향 넘어왔어요.
확인, 확인. 언덕 쪽에. 피해, 피해. 진짜 피해.
진짜
진짜 피해. 돌뒤, 돌뒤. 길리.
어디쯤?
뒤쪽에.
어? 야, 씨발. 140방향 또 왔다. 집에.
저기 두 명, 두 명.
내 앞에 뛰어가는 저 새끼는 뭐지? 같은 팀이 아닌가?
그거 가고파.
내 앞에 한 명 뛰어갔어요. 80방향.
잠시만. 4번에 오른쪽 조심.
오른쪽?
와, 내가 수류탄 없어가지고 참.
야, 더 가자. 올라가.
여기 왼쪽도 조심해야 돼. 왼쪽 뛰어갔어, 한 마리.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싸우자.
카고팔 메고 있던 애 뛰어갔어요.
차라리 위에 먹고 있는 게 낫겠다. 올라오고 못 올라와, 이거. 뒤에서 찍어 눌러.
딜량 게이드.
쟤네 와야 돼.
자기장 들어가서 싸울게요.
딜량 게이드.
어, 나왔다. 집에서 나왔어.
나왔어요.
기절, 하나 기절. 바로 컷 내봐.
오토바이네. 놀라라.
컷. 남았어, 아직 하나 남았어. 그냥 위에서 찍어 누르고 올라가면 돼, 우리는.
길리 슈트 오른쪽. 바로 가.
나이스.
바로 퍼, 바로 퍼. 나이스.
여기, 여기.
또 왔어, 또 왔어.
한목 쪽에서 잘 올라와야 돼.
또 왔어. 또 왔어.
아, 글로, 거기 봐줘. 거기 봐줘. 내가 여기 내가 혼자 볼게.
오케이, 오케이.
이 방향, 다른 squad, 다른 squad.
내가 혼자 볼게.
카구팔 안 돼.
기절.
나이스.
여기, 집 앞. 4번.
문 내주지 말고, 문 내주지 말고, 저 들어와요.
탄목에 들어갔다. 탄목 안에 적어도 두 팀. 탄목 안에 적어도 두 팀.
뒤에서 와요, 지금.
뒤에서?
오케이.
네, 바로 뒤에서 와요, 지금.
여기 옆에. 165도 있어?
네, 자기장 밖에 오고 있어요.
우리가 유리해, 천천히. 볼살 꼬리하다, 이거.
못한 몇 개야.
못하? 아, 그렇다, 진짜.
이 정도면
뭐하는,
수류탄 핵 아니야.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아니, 뭐하는 새끼들이지, 저거.
야, 씨발, 자기장 뒤지겠는데, 잠깐만.
그러니까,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아, 존나 억울한데?
오토바이다. 제발.
타고? 타고 갈 거야?
나 태워줘요. 피 좀 빨게 일단. 오토바이 타고 가야 돼.
아, 씨발.
카구팔.
어디야?
뛰어.
아, 저기 있다. 40, 40, 40, 40, 40, 정면 40.
아, 쏘리, 쏘리. 버려야 돼.
정면 40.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못 살려, 못 살려.
깨비, 깨비.
그냥 가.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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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번에 그냥 가.
아니, 오토바이 타게.
오케이, 오케이. 이번 내 하고 싶은 거 다 해.
네, 타고 가요.
다 해.
오토바이.
정면에 누가
오토바이. 가야 돼.
그렇구나.
오토바이 타고 가야 돼.
그렇구나.
앞에 살아, 앞에 살아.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나이스.
아!
깨비, 깨비, 고생했어.
까비, 까비, 나이스.
아, 수고들 하셨어요.
아, 재밌었다. 깨비, 깨비.